자, 367번입니다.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에 대해서 자, 다음이 성립할 때 자, 둘의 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Z를 A 플러스 BI로 두면 1 플러스 I, A 플러스 BI, 2i 곱하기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BI. 정리해 주시면 A, BI, AI. 자, 요거 둘 곱하면 BI 제곱인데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 곱하면 2AI 곱하면 마이너스 2BI 제곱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되죠. 플러스 2B. 자, 정리합니다. 실수 부분, 허수 부분. A 마이너스, 자, 요거 둘 계산하면 플러스 B잖아요. 그러니까 A 플러스 B 실수 부분이고, 자, 요거 요거 더해서 3A죠. 3A 플러스 BI가 되네요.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3i가 된다는 얘기죠. 따라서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, 3A 플러스 B는 3. 자, 빼겠습니다. 그러면 2A가 되고 B 없어지고 빼면 4, A는 2가 되죠. A가 2면 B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Z와 Z의 켤레 복소수의 곱 2-3i가 Z잖아요. 켤레 복소수는 2 플러스 3i가 되죠. 자, 복소수의 합차는 실수 부분의 제곱과 허수 부분의 제곱을 더해주시면 돼요. 따라서 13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